속초항 뱃머리에서 둘, 셋, 넷. 설악산 단풍잎이 붉기가 몇 번이며 둘, 셋, 넷. 해당화 진달래가 피고 지기 얼마인가. 둘, 셋, 넷. 하루 가고 한 달 가고 몇 해가 흘렀건만 헤이, 돌아온단 그 약속을 당신은 잊었나요? 아하, 바라봅니다. 둘, 셋, 넷. 저 바다만 바라봅니다. 박수! 우리 한 번 더 들림주로 씩씩하게 자신있게. 싹, 싹, 싹. 둘, 셋, 넷. 속초항 뱃머리에서 둘, 셋, 넷. 행여나 꿈에 볼까 단장을 청해봐도 둘, 셋, 넷. 그대 얼굴 떠올라서 이 한밤을 지셉니다. 둘, 셋, 넷. 하루 가고 한 달 가고 몇 해가 흘렀건만 헤이, 돌아온단 그 약속을 당신은 잊었나요? 아하, 바라봅니다. 둘, 셋, 넷. 저 바다만 바라봅니다. 돌아온다 한 번 더. 헤이, 돌아온단 그 약속을 당신은 잊었나요? 아하, 바라봅니다. 둘, 셋, 넷. 저 바다만 바라봅니다. 속초항 뱃머리 속초항 뱃머리에서.